달콤하고 바삭한 추억의 뽑기. 뽑기라고도 하고 달고나라고도 불려요. 집에서 달고나 만들기를 도전해봤어요. 휴대용 버너에 국자를 올려요. 국자에 설탕 3큰술을 넣고 녹여요. 나무 젓가락으로 계속 저어주세요. 이때 불은 아주 약하게 해줘야 설탕이 타지 않아요. 국자의 가장자리부터 설탕이 녹아서 투명해지고 있어요. 설탕이 모두 녹을 때까지 계속 저어주세요. 달고나는 원래 연탄불에 만들잖아요. 그런 만큼 달고나의 성공 여부는 불 조절이에요. 베이킹소다를 한 꼬집 넣어요. 양 조절이 어렵다면 나무젓가락으로 베이킹소다를 찍어서 넣어보세요. 소다가 많이 들어가면 쓰고 기포가 많이 생겨서 예쁘지 않으니 아주 소량만 넣어요. 기름을 바른 사각판 위에 달고나를 부어요.
어디라니?
원형 누름판으로 누르면 초보자는 실패하기 쉽기 때문에 저는 생략했어요. 달고나 위에 맘에 드는 모형틀을 올리고 5초 후에 떼어내요. 실온에서 10분가량 건조 후 끌개로 밀어서 떼어내요. 달고나 떼어내는 소리가 바삭바삭하네요. ASMR이 따로 없죠?
괜찮아.